와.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씨. 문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지금?
인내심 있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선생님 계세요? 어, 씨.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 이제 진입합니다. 후레쉬가 맛이 갔는데? 괜찮나? 일단 갑시다. 아, 돌겠네. 아니, 소리부터 지금 너무 무서워서. 아니, 여기 너무 무섭잖아. 저 장비 그 건전지부터 충전까지 다 새로 했는데도 무슨 소리지? 아니, 건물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창문이고 뭐고 지금 다 깨져 있어. 지금 뚫린 창문하고 벽으로 한기가 엄청 들어오고요. 이상한 표식이 있네요. 와, 이 방수 테이프라 그래야 되나? 이런 것들이 이미 그냥 다 낡아가지고 다. 하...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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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와. 일단 일 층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아마 로비였을 거고 영업을 한 동안은 굉장히 사람들이 제일 북적였던 곳이겠죠. 어떤 이곳의 몰락을 얘기해주는 듯한 상징적인 장면이네요.
네, 천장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좀 주의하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뭐라고 써 있는 거냐면, 편집자님 부탁드려요. 특별히 이곳에서 어떤 게 느껴지진 않는데 전자기장 반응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한 전자기장 반응은 없어요. 여기가 꽤 넓기 때문에 층이 여러 군데 있어서. 와, 너무 무서운데 여기? 들어가 볼게요. 헐, 뭐야? 아, 아, 깜짝이야. 이게 지금 자꾸 내 뒤에서, 내가 뒤를 계속 이렇게 돌려보는 이유가요, 자꾸 내 뒤에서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아요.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배터리 오늘 갈았잖아. 안쪽 조금만 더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긴 뭐야? 벽을 바라보고 있는 의자. 원장실, 원장실이라는 게 존재하네. 와, 린넨실은 잠겨 있어요. 어, 그런데 뜯어졌네. 제가 어거지로 연 게 아니고요. 뜯어져 있습니다. 린넨실은 천 같은 게 보관되는 곳이죠. 특별히 문 없는데 위쪽으로 뚫려 있고. 와, 아, 너무 무섭다. 여기 한 군데만 마지막 보고 다른 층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씨. 야, 여기 왜 이렇게 무섭니? 쓰였던 이불들이 보관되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뭐야? 의자 뭐야? 의자로 이 위로 갔으려고. 설마 베니어판, 아니 석고보드 위로 움직일 수가 없을 텐데. 전기공사 하시는 분들이 아닌데? 그럴 수가 없는데? 울리지 마. 튀지 마. 튀지 마. 아, 잠깐 튀지 마. 튀지 마. 튀지 마.
세칸 튄 거 본 거 같은데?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고스트 튜브 잠깐 켜볼게요.
손상.
손상. 저랑 얘기 안 해보실래요? 문소리. 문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지금?
인내심 있는.
문소리 나지 않았어? 쿵쿵 소리 나지 않았어요? 문 닫는 소리? 이 문은 아니죠? 어? 아니지. 이 문 내가 닫았죠? 이 문은 원래 이 정도 열려있지 않았나? 그럼 소리 어디 난 거야? 문 닫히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역.
여기래, 여기. 여기? 헐. 뭐야? 어? 뭐야? 소리. 소리. 와, 잠깐만. 뭐야? 야, 뭐야? 거기 앉아 계시는 분 계세요? 선생님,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어디 계시지? 아니, 문 닫히는 소리가 날 수 있는 데가 어딨지? 아니, 문들이 다 이렇게 돼서 고정돼 있는데요. 선생님, 유명 유튜버입니다. 이 층까지만 가볼게요. 지하는 못 갈 것 같고 지금 버퍼도 있어가지고.
나를 떠나지 마.
떠나지 말라고요? 야, 씨. 엄청나게 바람 부네요. 바깥이 열려 있어서 한기가 엄청나요.
외부에 있습니다.
외부에 있습니다래. 얘네 내가 봤을 때는 이 안에 있었던 애들이 아니고 여기에서 다 흘러 들어왔어. 흘러 들어왔어. 여기는 이제부터 숙소 느낌이라 하나하나 다 보진 않을게요.
유령.
유령. 이 층 절반 정도를 탐색해 봤는데요. 고스트 튜브 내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외부에 있습니다라고 나왔어요. 외부에 있습니다. 스스로를 유령이라고도 지칭했고요. 비가 오는 날이어서 비 떨어지는 소리, 바람 부는 소리, 바깥에 동물 소리들이 다 혼재해 있는 바람에, 아니 이 정도 철거를 진행했는데 철거를 끝까지 못한 이유가 뭐지 저거?
저 전문가예요. 여기에 계시면 제가 다 알아요. 여기 안 계시네. 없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 오케이. 하, 이 길이 진짜 너무 멀다. 너무 멀어. 어떻게 들어왔냐, 여기까지. 초코파이를 가지고 한번 동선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혼란스럽다.
저도 혼란스러워요, 선생님. 그 다음은 고스트볼을 가지고 고브를 두고. 선생님 여기 계시...
나는 떠날 수 없다.
선생님 떠나실 수가 없어요? 귀가 너무 무섭거든 지금. 그 뭔지 모르겠죠? 자, 앞으로 한 발짝씩 오세요. 제 쪽으로 오진 말고 저 장비 쪽으로. 어머나, 여기 뭐야. 아니지, 아니지. 아, 씨. 내가 동시에 두 군데를 가야 돼.
죄책감이 드는.
죄책감이 들어요? 여기서 어떤 일이 있었길래 죄책감이 드세요 지금? 대박. 선생님? 선생님? 제가 선생님 죄책감 말씀드린 건 죄송합니다. 초코파이가 반응했어요. 지금 초코파이가. 어떤 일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세요? 그것이 이곳에서 일어난 일과 연관이 있어요? 한 발짝 와봐요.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아, 뭐라고 말하셨을까?
할퀴다.
할퀴다? 신체를 아니면 마음을 상처를 주셨나 봐요. 그죠? 맞대요. 맞대요.
나 무서워.
선생님이 무섭구나 지금. 맞아요. 선생님이 무서워서 자꾸 숨고 도망치고. 조금 더 명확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고스트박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곳에 계세요? 얘기를 해주기 싫으세요? 어디 계시죠? 바깥에 계신가요? 이야기하기 싫으세요? 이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뭔가 이성이 없어요. 이성이 없이 감정만 남아있어요. 감정만. 일 층으로 내려가서 녹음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서도 어떤 존재가 느껴졌었거든요. 이번 헌팅에서는 일 층하고 이 층만 진행을 해볼게요.
와, 진짜 여기 분위기 보소. 와, 정말. 와, 씨. 어? 뭐야? 어? 내가 아까 여기 문 닫지 않았나? 이 문 내가 닫혀 있었는데 열었다고 내가 다시 닫았지 않았어? 아, 여기 너무 소리가 많이 나서 특히 문 닫히는 소리. 아니, 문 닫히는 소리가 날 수 있는 데가 어딨지? 아니, 문들이 다 이렇게 돼서 고정되어 있는데요. 아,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제가 열었었어요. 그죠? 다시 닫아 놓을게요. 계세요? 선생님 계세요? 어, 씨! 문을, 문을 만지고 있네. 꼬마애. 여기 꼬마애 하나. 여기 문 옆에 하나. 어? 사라졌다. 어, 씨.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여기 계세요? 모션에는 걸렸는데 스노우에는 안 걸려요. 초코파이를 놓고 초코파이 세팅. 꼬마애처럼 보였는데 고볼까지 한번 해볼까? 자, 녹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초코파이랑 고볼 위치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음기는 현재 사십삼 번이고요. 사십사 번에 녹음이 될 거예요. 녹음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곳에 계세요? 이곳에 계시면 저희한테 신호 한번 보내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알아들을 수 있게. 혹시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어, 일어났는지 알 수 있을까요? 죄책감을 느낄 만한 일이 있었어요? 근처에 오! 오!
근처에 오! 오!
지금 선생님이 오신 거예요? 지금 문이 한번 열렸는데요, 여러분. 저거는 모르겠어요. 바람이 연 걸 수도 있어요. 바람이 연 걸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녹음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음에 뭐가 잡혔는지. 녹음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곳에 계세요?
이곳에 계시면 저희한테 신호 한번 보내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알아들을 수 있게. 혹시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어, 일어났는지 알 수 있을까요? 잠깐만, 신호 보내달라 그러니까 신호 보내달라 그러니까 지금 신호가 왔어요. 녹음기에서 신호 보내달라고 했더니 지금 신호가 왔어요. 하, 나 도망갈 수가 없는데. 죄책감을 느낄 만한 일이 있었어요? 근처에 계... 오! 오! 지금 선생님이 오신 거예요? 어? 뭐라고? 선생님이 오셨으면 다른 신호도 한 번만 주실 수 있나요? 바람인가요? 방금 뭐라고는 했죠? 말처럼은 안 들리죠? 선생님이 오셨으면 다른 신호도 한 번만 주실 수 있나요? 어떻게 해야 예쁘지? 어떻게 해야 예쁘게 나오냐?